사람이 떡으로만, 같이 한번 따라서 봅시다. 사람이 떡으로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활짝 열리면서 그 하늘로부터 이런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 음성은 하나님의 아들로 공생애를 시작하는 확증하는 아주 멋진 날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인간의 대표자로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시험은 두 가지 의미로 번역되는데, 유혹이라는 temptation이라고 하고 시험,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시험을 보다, 테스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귀는 어찌하든지 인간을 유혹해서 죄짓게 만들고 넘어지도록 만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사단의 시험은 참으로 위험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는데 이 시험은 마귀와의 싸움이었습니다. 시험은 하나님의 아들, 자녀들에게만 허락된 보이지 않는 어찌 보면 신비스러운 싸움 같기도 합니다. 이것은 가장 위대한 싸움이며 기념할 만한 싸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마침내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향한 첫걸음이 쫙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본문을 설교하면서 준비하면서 여러분도 읽으면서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 모두가 우리가 기대했던 메시아로서의 화려한 첫 장면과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대통령이 취임할 때도 수천 명이 모여서 환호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멋진 순간입니까? 지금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주리고 아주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니, 누가 보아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정받을 수 없는 몰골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이 땅을 구원하러 하늘 보좌를 버려두시고 내려오신 메시아로서의 모습이라고 쉽게 인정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셨기에 인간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의 연약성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십 일을 금식하고 오늘 성경에 주리신지라, 주리신지라. 어떤 남자 집사님이 삼 일을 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와서 밝은 모습으로 마치 기도 응답이나 받았다는 듯이 이야기를 하는데, 기도 응답은 아니고 목사님 삼 일을 금식하고 끝났는데 이제부터 저는 아내에게 반찬 투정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삼 일을 굶어보니까 모든 게 다 맛있는 거예요. 삼 일을 줄였는데도 나 이제 반찬 투정하지 않겠다고. 지금 예수님의 사십 일, 지금 극도의 배고픔과 그 힘없는 초라한 모습은 우리와 다를 바가 없는 보통 인간입니다. 이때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달려드는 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모르고 달려들었을까요? 아니, 이렇게 겁이 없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고 사십 일을 금식했는데 감히 거기다가. 그런데 그는 마귀요 사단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의 그 약점을 알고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사십 일을 줄였기 때문에. 사십 일을 금식하고 극도의 굶주림을 느끼셨던 예수님의 그 약점인 먹거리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돌들로 떡덩어리가 되게 하라 라고 치명적인 두 가지 시험을 공격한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네가 스스로 한번 증명해 봐. 다른 하나는 돌을 떡덩어리로 만들어서 너 지금 사십 일을 줄였잖아. 그 배고픔을 한번 채워봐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예수님에게 이런 정도의 시험은 시험이 아닐 것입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너무나 모르고 한 시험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믿습니다. 하지만 외경은 우리가 인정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들어가지 못한 부분들을 엮어서 만든 책이 외경입니다. 근데 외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을 향해서 야, 높은 산에 올라갈 거다. 돌들을 하나씩 준비해라. 크기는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역시 또 뭐 베드로 아닙니까? 옛다 큰 돌을 하나 들고, 얄팍한 가룟 유다는 주먹만한 돌을 하나 들고 달랑달랑, 그리고 힘없이 힘들이지 않고 높은 산에 올라갔고, 베드로는 낑낑대고 올라갔습니다. 뭔가 있겠다. 근데 도착한 예수님께서 수고들 했다. 그거 깔고 앉아라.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가지고 올라갔는데 깔고 앉으라. 그러니 그것으로 끝, 썰렁. 그 맨날 며칠 후에 다시 동일하게 얘들아 돌들 하나씩 준비해라. 높은 산에 올라가겠다 했더니 베드로가 또 안 속죠. 그래서 많은 돌을 준비해. 가룟 유다는 역시 유다야. 이번에는 뭔가 달라. 큰 돌을 준비하고 올라갔더니 수고들 했다. 그 돌이 떡이 되었으니 먹어라. 베드로는 <laughs> 이만큼 먹고 가룟 유다는 이만큼. 그게 외경이 있는 거예요. 능히 하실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돌멩이 정도로 떡덩어리를 만드는 것은 예수님에게는 식음죽 먹기입니다. 말씀만 하시고 얘들아 먹어라 하면 어 돌이 떡이 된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너무나 간단한 시험을 조금 어색해하고 피해가시는 듯 보입니다. 사단에게 이런 시험 따위로 예수님을 공격하느냐, 보란 듯이 딱 그 자리에서 옛다 떡이 되라 그래가지고 야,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떡이 어디 있느냐 그래서 막 드셨다며 막 사람들이 깜짝 놀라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다른 말씀을 꺼내시면서 슬슬 뭐 꽁무니를 빼듯이 시험을 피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똑바로 자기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똑바로 알기 위해서 짠! 한번 베풀어서 떡덩어리가 하나가 아니라 수천 개를 만들어서 거기 온 제자들뿐만 아니라 다 그냥 뭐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러실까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는 것일까? 아직도 능력이 없으신 것일까? 사십 일을 금식하셨는데 돌을 떡덩어리 만들어 드신다고 누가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이상하게 여기겠습니까? 와, 멋지시다, 위대하시다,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사단의 시험 앞에서 아무 능력이 없는 것처럼 말씀으로 넘어가는 것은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까? 아, 혹시 아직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가 되지 않아서 그때까지 지금 참고 위기를 넘기시려는 것은 아닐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속 시원히 본때를 보여주면 될 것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하실까요? 예수님은 왜 말씀만 하시고 아무런 능력을 보여주지 않는 것일까? 이런 현실과 상황은 좀처럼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말씀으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가 남게 하셨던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은 사단을 능히 물리치실 줄로 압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 요구보다 더 큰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는 곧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위해 친히 우리 인간들의 연약함을 친히 체휼하셨습니다. 드시지 않으면 주리시고 주무시지 않으면 피곤하시고, 할렐루야. 상처받고 아픈 사람들 보면 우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일평생 사단의 시험과 유혹 가운데 있는 우리들이 시험을 받을 즈음에 어떻게 이 시험과 유혹을 감당해야 할지 몸소 지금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봐라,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얼마든지 자신을 나타낼 수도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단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단을 너무나 잘 아시기에 예수님은 사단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방법도 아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사단을 이기고 다스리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단의 시험의 목적은 예수님의 존재를 드러내고 예수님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것에 있지 않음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의 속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자신의 욕으로 굴복시켜서 자신의 승자임을 드러내려는 악한 계기가 있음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사단을 이기려면 시험 유혹에 타협하지 말 것을 알게 하시고 말씀의 권세로 이겨야 됨을 친히 보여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단은 타협과 조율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단은 권세로 물리쳐야 되는 대상임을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시험이, 시험에 무너지는 것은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무조건 말씀의 권세로 유혹을 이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험을 이기게 하시려고 사단의 공격 방법이 약점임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배고픔은 육체적 욕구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약점입니다. 인간의 가장 치명적인 공격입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십 일을 금식을 해보았습니다. 십 일 동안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정체성을 가지고 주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열흘이 지나서 열흘 동안은 제가 지금까지 무슨 기도를 했는지 전혀 기억이 없습니다. 단지 하나 있다면, 아, 내가 이십 일 금식이 끝나면 오리온 초코파이 한 상자 열두 개 들어있는 거, 그걸 내가 즉시 앉은 자리에서 다 먹으리라. 그냥 주야로 먹으리라. 먹으리라. 다니면서 사람들의 머리를 보며 머리 그 숱이 많은 분들은 저분은 초코파이가 많이 발라져 있네, 저분은 누가 다 핥아먹었는지 아무것도 없네. 그런 기도로 일관하다가 마침내 이십 일이 끝났습니다. 총각때였는데 말 그대로 오리온, 제가 광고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박스 열두 개를 앉은 자리에서 다 까먹었는데 이게 설사로 일주일 동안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먹는 거 이게 약점. 얼마나 인간에게 있어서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따라서 사단은 이 세 가지 시험 가운데 제일 먼저 이 시험을 준 것입니다. 왜? 바로 육체적 욕구의 충족의 유혹이 인간의 범죄하기 쉬운 가장 근본적인 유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인간이 범죄하는 제 대부분은 육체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만큼 육체적 욕구에 대한 충족 의지는 매우 인간에게 강한 것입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에 식욕에 대한 갈망이 크게 달했을 것입니다. 왜? 인간의 몸을 취하셨기에. 그때 여러분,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사단의 유혹은 얼마나 달콤했겠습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상황. 자칫 방심하면 예수님께서도 사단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사단의 유혹을 이겼습니다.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녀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사단의 유혹에 이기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단의, 사단을 이기는 방법은 예수님의 방법뿐인 줄로 믿습니다. 사단을 이기고 물리치는 유일한 가장 확실한 방법인 것입니다. 사단을 이기신 예수님이 가지신 권세로 이기게 하셨고, 예수님의 권세로 사단의 시험은 물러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사단은 인간의 육체적 욕구를 자극하는 방법으로 우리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망심해도 사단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이러한 시험과 유혹 앞에서 너무나 무덤덤합니다. 아무런 감각이 없습니다. 무뎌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대항도 하지 못합니다. 이런 사단의 공격 앞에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유, 어쩔 수 없어서, 그 뭐 다 먹고 살기 위해서라고 합리화시킵니다. 하지만 이는 유물론자들의 최고의 도덕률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의 가치관입니다. 지금 사단의 말은 돌로 떡을 만들어 먹음으로써 굶주림을 채워 목숨을 유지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너 먹고 살아야 되지 않아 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누가복음 삼 장 육 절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하나님이 능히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독일 돌로 떡뿐만 아니라 돌들로 사람을 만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셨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신의 육신의 굶주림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지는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도리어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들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욕구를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 능력을 사용했다면 구속사역은 아마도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단의 공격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유혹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을 대적하시고 이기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사단의 공격과 유혹을 합리화시킵니다. 우리들은 다 뭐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서 믿음이 약해서 가진 것이 없어서 배운 것이 없어서 뭐 잘난 것이 없어서 이렇게 타협합니다. 이게 내 인생이야. 이것이 인간에게는 생활의 지상 명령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라는 한마디의 모든 행동이 다 정당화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는 도둑질이나 성매춘까지도 옹호하고 맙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에 그들의 마침은 종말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자기들의 배다라고 바울은 지적한 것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이처럼 살기 위해서라는 명분은 유물론자들의 최고의 도덕률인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대한 사단의 시험의 배후에는 이 목숨부터 건져봐야 하지 않겠느냐는 유물론적 사상이 깊게 배어져 있고 깔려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라는 명분하에 오늘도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사단의 시험들이 몰려오고 있습니까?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대적해서 이겨야 됩니다. 대적해서 물리쳐야 됩니다. 사단은 항시 고삐를 늦추지 않습니다. 성경의 사단은 마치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돌아다닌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떡, 이 시험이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릴 떡을 알고 공격합니다. 이 떡은 나의 약점이요, 단점이요, 허물일 것입니다. 어떤 이에게 떡은 돈이 될 수가 있고, 어떤 이에게 떡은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이에게 떡은, 떡은 친구와 세상적 가치관이 될 수도 있고, 술이 될 수도 있고, 쾌락이 될 수도 있고, 자기 교만이 될 수도 있고, 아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늘 이것 때문에 내가 넘어지고, 늘 시험에 들고, 늘 상처받는 것. 따라서 여러분, 이런 시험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가정 모두를 고통에 빠뜨립니다. 자기는 그것이 천성이라고 말합니다. 자기는 그것이 개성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는 곧 떡이요 시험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떡에 대한 의식조차 없을 때가 있습니다. 떡만 해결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처럼 목숨 걸고 매달리기도 합니다. 고집을 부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떡을 해결해야 시험도 문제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떡을 해결해야 되는 방법은 예수님의 방법뿐입니다. 우리에게는 대적할 힘이 없고 우리에게는 방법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권세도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이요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권세를 사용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시험을, 사단을, 떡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진 곳입니다. 이곳에서 모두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취해야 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공격하지 못하도록, 시험하지 못하도록 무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이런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어떤 방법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의 경륜, 신앙의 직분으로도 안 됩니다. 신앙의 발자취로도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의 권세요, 오직 예수님의 능력이요, 오직 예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여기에도 우리가 예수님의 권세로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과 그 능력을 공급받읍시다. 저는 그래서 믿음은 떡, 유혹, 시험, 내 단점, 허물, 교만, 아집 모든 것들을 예수님의 권세로 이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나의 유혹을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요, 믿음은 나의 시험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나의 떡을 발견합시다. 나의 허물과 나의 단점, 이것 때문에 내가 또 넘어지고, 이것 때문에 내가 또 시험 들고, 이것 때문에 내가 상처받는 거 있다면 찾아보십시오. 교만입니까? 아집입니까? 세상과 타협하는 것입니까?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것입니까? 찾으셔야 됩니다. 나를 자주 넘어뜨리는 사단의 무기를 말씀으로 파괴합시다. 시험의 정체를 바로 알고 예수님의 권세로 이깁시다. 이 시간 이후로부터 항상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무장해서 깨어 근신함은 영적으로 역동적 있는 삶을 살아갑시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시험을 받으셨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사단의 유혹을 대적했듯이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단의 시험과 유혹을 이기면 사단이 우리 앞에 굴복하고 말 것입니다. 이런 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이요, 성령께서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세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능력 있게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삶의 시험의 문제를 극복하는 이 승리의 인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도 사단의 시험과 유혹의 손길에 느끼지 못하고 그냥 무뎌져 있고 무방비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사단의 유혹으로 인해서 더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그저 사단의 종노릇하면서 질질 끌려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삶에는 더 이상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임하는 사단의 시험과 유혹을 믿음으로 분별하며 예수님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대적하고 싸워 영적으로 승리한다면 천군 천사가 도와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또한 떡으로만 사는 육신의 생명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영혼의 생명이 더 귀한 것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시간 결단합시다. 여러분 가운데 떡의 시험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교만입니까? 아집입니까? 세상적 쾌락입니까? 아니면 게으름입니까? 아니면 직분입니까? 떨쳐내셔야 됩니다. 말씀으로 대적하고 말씀 앞에 조명을 받고 그 말씀 부여잡고 나가야 권세 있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역동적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 일어나셔서 찬양하십니다.